칼슘은 아무래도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어요.
네.
<laughs> 칼슘이라는 놈이 원래 우리 몸의 뼈하고 이를 구성하는 정도만 이렇게 대부분 알고 계세요.
네.
근데 칼슘은 그것보다 훨씬 깊은 데서 우리 인체 내부에서 동작을 합니다.
음. 네.
요거는 우선 이제 칼슘 현황이에요. 여기 보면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통계를 낸 거니까 아마 2014년인가 2004년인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네. 음. 네.
10명 중 8명이 칼슘 부족, 8명은 그 중에서 그러니까 다시 그 중에서 8명은 권장량의 25% 이상 부족.
음. 음.
그러니까 하루에 칼슘을 700ml 먹어야 된다 그러면 그 중에서 절반은 부족한 사람의 절반은 500ml 이하를 먹고 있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주 절대 부족이라는 거죠. 요즘 보면은 커피를 되게 또 많이 먹잖아요.
그렇죠. 예.
커피, 술 이런 게 대표적으로 우리 몸 안에서 칼슘을 빼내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음. 일반 원두 커피 아니면 믹스 커피 어떤 종류 다 카페인이 주로 그 역할을 할 수 있겠네요.
상관없습니다. 카페인이 들어있으면 칼슘을 빼먹어요. 예. 그 다음에 어린이하고 청소년이 훨씬 심각하다. 칼슘 부족 상태가.
요즘 애들은 그래도 성장 발육이 예전보다는 좋지 않은가요? 음식을 잘 먹고 영양분 섭취가 골고루 되니까.
아무래도 크는 놈들은 크는데 문제는 요즘은 뭐가 문제냐면 젊은 골다공이 많아요.
음.
좀 특이한 현상이거든요.
네.
키는 큰데 골다공은 또 많이 생깁니다.
음.
그러니까 뼈가 야물지 못하다는 거죠.
네.
요게 이제 꼭 요 한 가지는 제가 칼슘 설명에서 빼놓지 않는 건데,
네.
이게 지금 세포 안에서 칼슘이 신호를 일으키는 장면을 찍어 놓은 겁니다.
네.
그건 뭐냐면 우리 세포는 뇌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 뭔가가 있어야 돼요.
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췌장의 베타세포가 인슐린을 생산한다 할 때 얘는 언제 생산하고 언제 멈춰야 될지 자체를 모르는데, 이거를 어떤 우리 인체 고유 세포들이 해야 될 일을 칼슘이 제어를 해줍니다.
네. 음. 네. 음.
예를 들어 내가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을 생산한다 할 때 생산할 타이밍을 칼슘이 알려줘요.
네.
그게 이제 전기적인 신호를 이렇게 일으키는 장면입니다.
네.
그거 이제 칼슘 웨이브라고 하는데,
파장을 일으키는 거네.
이렇게 하면 스위치가 탁 켜지는 거죠.
음.
예. 근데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세포는 동작할 때마다 칼슘이 이렇게 관여를 해요.
음.
세포를 분열하는 시점도 칼슘이 관여를 하고, 또 세포는 또 죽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정확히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세포는 태어나서 보통 46번 정도 분열을 한다고 해요.
네.
그 후에는 용감하게 없어져 줘야 됩니다.
음.
내가 안 죽고 계속 살아있어요.
네.
그럼 그게 종양이 됩니다. 종양이 암이 되는 겁니다.
그렇네. 예.
그래서 세포 분열, 세포 사멸, 이게 정확한 타이밍에 딱딱딱 돼줘야 몸은 순환이 돼줍니다.
음, 음, 네.
근데 그거를 아주 밑바닥에서 하는 것이 칼슘이 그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칼슘은 우리가 매일 먹고 매일 배출되는데 그만큼 충분히 먹어줘야 되는 것이 모든 미네랄 중에서 칼슘이 으뜸입니다.
음,
그래서 칼슘을 잘 먹었을 때는 건강을 손쉽게 챙기는 것이
네. 칼슘 중요성 오늘 뭐 가슴이 팍팍 와닿습니다.
엄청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TV에서 칼슘 방송을 많이 하는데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고 이제 의사 얘기니까 여기 보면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수치 낮춘다.
네. 네. 음,
아까 콩나물 가지고 혈당 떨어지는 거 보셨잖아요.
네.
그다음에 월경증후군이 40%나 낮춘다.
음,
그리고 뇌졸중 60% 감소한다. 한국인이 대장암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네.
대장암도 낮춘다. 잠도 잘 온다.
음,
그 다음에 체중 감량이나 대사성 질환에 효과가 있다.
네.
이거는 이제 칼슘이 알려진 효과고 그만큼 조목조목 관여를 해요, 우리 건강에.
네.
칼슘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저는 이제 어쩌면 이제 기초기술 분야죠. 이런 걸 가지고 식물 재배도 해봤더니 잘 자라요.
음, 음.
생각보다 잘 자랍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 근원은 다 칼슘에서부터 시작되어서 다양한 뭐 보리 종자 재배, 그 콩나물 다 그렇게 응용이 되셨네요.
네, 몇 가지 기술이 결합된 거죠. 예.
어, 그래.
누가 이제 해보지 않았던 분야고, 제가 왜 사람 하다가 갑자기 식물로 갔냐면, 사람은 말이 많아요.
음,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몸에 좋게 뭐가 반응이 나타나도 그냥 우연히 됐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많은데, 식물은 그렇지 않아요.
아, 네. 네.
그냥 말없이 보여줍니다.
아, 그게 또 사연이 되네요. <laughs> 네. 예, 오늘 저 칼슘에 대해서 아주 많은 걸 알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